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오늘은 주말에 다녀온 비행기 출장을 이야기하면서 앞으로 제 유튜브 채널의 방향성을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처음으로 올리는 포맷의 영상이라서 좀 떨리는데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침에 나가기 전에 아이랑 좀 놀았습니다. 저는 아이 아빠거든요. 이제 말도 잘하고 애교도 부리는 아이가 마냥 이뻐서 일 끝나면 바로 퇴근한답니다. 그럼 한번 출발해 볼게요. 집에서 나가서 차를 타고 아침 햇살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기 김포공항이 보이고 금방 도착합니다. 저는 따로 티켓팅을 하지 않고 모바일 티켓으로 바로 들어왔어요. 근데 너무 빨리 와가지고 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앉아서 사람 구경을 했죠. 시간이 돼서 수속을 하고 비행기로 들어갑니다. 출장이지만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가는 출장은 항상 설레이는 것 같아요. 비행기 안에서 제 자리를 찾아서 바로 앉아줍니다. 안녕. 마지막 손님도 탑승을 하고 이쁜 승무원도 이륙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는 항상 거울 대신 셀카로 머리 정리를 하는 게 버릇인데요. 사실 남자가 거울 가지고 다니기 쉽지 않죠. 자, 이제 비행기가 이륙을 해요. 와, 하늘에 올라오니 비록 출장이긴 하지만 기분이 너무 좋아집니다. 원래 저는 블로그에서 삼 년 정도 활동을 했는데요. 이제는 여러 제품 리뷰와 제 생활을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신나게 혹은 화려하게 리뷰를 하는 것도 좋지만 저는 제 성격상 조용히 그리고 영상미 있게 여러 제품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 또 제가 하는 일에 대한 영상도 분위기 있게 만들어서 소개해 볼 예정입니다. 아직 시작이지만 좋은 영상들 많이 남겨볼게요. 이제 내려서 김해 경전철을 탔어요. 처음 타보는 건데 굉장히 귀여웠습니다. 바로 택시를 타고 오늘의 목적지에 도착해서 담당자랑 열심히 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교육을 마무리했네요. 마지막으로 예쁜 카페에서 진짜 맛있는 청포도 에이드랑 치즈케이크, 티라미수를 먹고 나왔습니다. 집에 오는 비행기에서는 거의 졸다시피 했네요. 하루가 이렇게 빨리 가는 것 같아서 아쉽기도 하고요. 늦은 밤에 이렇게 야경을 보면서 앞으로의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았을 테지만 저는 잤습니다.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즐거운 하루가 되었나요? 저는 주말을 이렇게 출장으로 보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참 재미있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부터는 음, 제품을 소개하는 리뷰로 아마 찾아오게 될 것 같은데요. 방을 꾸미고 있는 상황이라 방 세팅이 다 되면은 제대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타치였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